구경하러 왔어요. 아이고, 이뻐.
아, 아무리 생각해도 억울하다. 우리 동네에 네로라는 길고양이 때문이다. 어, 나한테 왜 그래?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양펀치 맞을 뻔했다. 초면에 너무한 거 아니야? 고약한 녀석일세. 너그 아버지 뭐하시노?
어디 아파?
그 녀석을 또 만났어요.
왜 그러고 앉아있어?
너 어디 아프냐? 엄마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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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가자, 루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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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식겁했잖아. 아, 놔봐요. 혼내줄 테야. 나 말리지 마.
가자, 가자, 가자. 루이, 가자.
걱정돼서 그랬는데 너 왜 그래? 할머니는 그 녀석이 불쌍하다고 봐주신다. 아이, 억울해. 그래도 배추는 먹고. 억울한데 배추는 맛있네. 루이의 견생어록. 억울할 땐 삶은 배추가 딱이다.